안녕하세요. 건강을 지키는 확실한 정보 다그림 TV입니다. 오늘은 건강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오메가3에 대해 쉽게 그리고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70대 이상 어르신들께서도 편하게 들으실 수 있도록 최대한 쉬운 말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오메가3가 무엇인지부터 알아볼까요? 오메가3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좋은 기름입니다. 주로 연어, 고등어, 꽁치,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에 많이 들어있고 들기름이나 카놀라유, 잎채소에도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평소 식사만으로는 충분히 먹기 어려워서 건강 보조식품으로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오메가3를 왜 먹어야 할까요? 첫째, 오메가3는 피를 맑게 해주고 혈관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 심장협회가 2019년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를 꾸준히 먹으면 피 속의 지방이 줄고 심장병 위험도 낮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대한심장학회지에서도 오메가3를 먹는 분들이 심장 건강이 더 좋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 딱딱해지거나 피가 잘 돌지 않아 걱정이 많으신데 오메가3가 이런 문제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둘째, 오메가3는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2016년 미국 UCLA 대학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를 충분히 먹은 사람들이 기억력과 생각하는 힘이 더 좋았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깜빡깜빡하거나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이 걱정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메가3가 뇌세포를 건강하게 해주고 인지기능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셋째, 오메가3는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 미국 안과학회에서는 2014년에 오메가3가 눈이 건조할 때도 도움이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눈이 뻑뻑하거나 침침한 경우가 많은데 오메가3가 이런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메가3는 우리 몸의 염증도 줄여주고 여러 가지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몸이 자주 붓거나 관절이 아프신 분들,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오메가3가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메가3를 너무 많이 먹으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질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유럽 심장학회에서는 2021년에 오메가3를 많이 먹었을 때 심방세동, 즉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위험이 조금 높아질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오메가3를 무조건 많이 먹기보다는 내 몸 상태에 맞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오메가3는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미국 심장협회에서는 심장 건강을 위해 하루 1000mg 정도를 권장합니다. 보통은 하루에 500에서 2000mg 정도가 좋다고 하는데, 특별히 건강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2000mg까지, 치료가 필요한 분들은 6000mg까지도 먹을 수 있지만 이럴 때는 꼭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또 오메가3를 드실 때는 매일 같은 시간에 꾸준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에서는 아침이나 저녁 본인 생활에 맞게 정해서 드시면 좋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으로도 오메가3를 챙길 수 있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에서는 생선을 일주일에 두세 번 드시거나 들기름 같은 식물성 오메가3가 들어있는 음식을 챙겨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권장합니다. 만약 생선을 자주 드시기 어렵다면 오메가3 보조제를 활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오메가3를 너무 많이 먹으면 면역력이 약해지거나 피가 잘 멎지 않는 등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정해진 양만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도 오메가3를 과다 복용하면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으니 주의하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오메가3는 빛과 열, 공기에 약해서 쉽게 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사광선을 피해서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고 여름에는 냉장고에 넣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식품연구원에서는 오메가3는 여름철에 냉장 보관을 하면 산패를 늦추고 비린내도 줄일 수 있다고 안내합니다. 냉동실에 넣지 마시고 뚜껑을 잘 닫아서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해주세요. 개봉한 뒤에는 3개월 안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불투명한 용기에 들어있는 제품을 고르시면 빛에 덜 노출되어 더 안전합니다. 최근 연구를 보면 오메가3가 심장병을 예방하는 효과에 대해서는 아직 의견이 다 다릅니다. 2020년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에 실린 연구에서는 오메가3가 심장병 위험을 크게 줄이지는 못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심장병이 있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메가3를 만병통치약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내 몸에 맞게 필요할 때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잠깐 오메가3를 고를 때 주의할 점도 알려드릴게요. 첫째, 믿을 수 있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을 고르세요. 둘째, 제품의 EPA와 DHA 함량이 표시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셋째, 제품이 산패되지 않았는지, 즉 냄새가 심하게 나거나 색이 변하지 않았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메가3를 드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내 몸에 맞는지, 그리고 다른 약과 함께 먹어도 괜찮은지 꼭 의사나 약사와 상의하는 것입니다. 특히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 분들은 오메가3를 먹기 전에 꼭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오메가3 효능, 복용법, 그리고 보관법까지 쉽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생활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